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이 단원의 어, G7 과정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어, 재능의 영역 일 다시 삼 되겠습니다. 자, 재능은 세 가지 영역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는데요. 하나는 아이큐, 다음 이큐, 그 다음에 에스큐입니다. 아이큐는 어, 학문과 기술 쪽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학교 가서 공부하는 쪽, 기술 배우고 공부하는 쪽, 아이큐. 그 다음에 이제 인간관계 영역, 내 감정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잘 조절하는 능력, 이큐. 그 다음에 에스큐, 어, 올바른 가치를 추구하고. 우리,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죠. 하나님과의 관계, 자기 정체성 바로 세우고, 그 다음에 올바른 가치 추구하고, 이런 것들이에요. 세상은 에스큐를 다뤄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빼놓습니다. 그냥 올바른 가치 추구, 자기 정체성 이해, 뭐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알아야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요 세 가지의 재능, 요게 요소가 우리 안에 들어있다. 그래서 아이들을 교육할 때도 균형 있게, 우리도 이 세 가지가 균형 있게 잘 훈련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 KDM에서 G7 과정에서는 바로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를 했기 때문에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 얼마든지 다 온전한 교육이 이루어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은 막 영적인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사람답게 교육하는데 유익한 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는 거는 아이큐, 이큐, 에스큐. 자, 이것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내용 아닙니까, 이게? 자, 그러면은 이 세 가지의 기능이 온전하게 사용된 현장이 만들어졌어요. 그게 어디냐? 에덴 동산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 이야기를 좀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에덴 동산에서 살았던 사람은 바로 아담, 아담이죠. 아담과 하와. 그런데 이들은 이 세 가지의 재능, 이게 온전하게 이루어진 거죠. 아이큐 쪽, 이큐 쪽, 에스큐 쪽. 자, 에스큐 쪽 영성 재능이 어떻게 실현됐는지 먼저 생각을 해보죠. 자, 이 교재로는 십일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이곳에서 사람은 하나님과 늘 함께 살았습니다. 이 속에서 인간은 자신의 영혼이 만족한 삶을 살았고 자기의 정체성이 뭔지, 사람이 추구해야 할 가장 아름다운 가치가 뭔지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았고 에덴 동산의 공동체는 행복한 현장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감성 재능이 잘 실현이 됐죠. 이때는 사람 스스로가 감정사를 이뤘고 사랑성이 실천됨으로써 상대를 존중히 여기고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졌습니다. 아담이 하와를 만났을 때에 뭐라고 이야기했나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오늘날의 개념하고 완전히 달라요. 오늘날에는 사람을 남녀가 만나면은 얼마나 이뻐, 잘생겼어, 요거부터 따져요. 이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마음을 인정하고 공감하고 이런 것들이죠. 세 번째는 지적 재능이 아주 잘 실현이 됐습니다. 에스큐가 하나님과의 관계, 올바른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라면 이큐는 사람과 함께, 자연 만물과 함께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어떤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길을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졌어요. 자, 보통 이제 우리는 어떻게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떻게 이야기를 하나요? 에이, 이 돌멩이, 너 때문에 우리 애가 넘어졌잖아. 그리고 돌멩이를 발로 차는 시늉을 하거나 더 심하면 아예 갖다 그냥 돌멩이를 치워버리려고 할 거예요. 이것을 본 아이는 그 다음부터 딴 사람 때문에 자기가 피해를 보면 저놈 때문에 내가 피해봤다고 하면서 원망하게 되고 이렇게 크는 거죠. 이게 감성지능이 약한 거예요. 근데 이 엄마는 돌뿌리에 딱 넘어지니까 아이를 괜찮아? 그리고 돌뿌리한테 갔습니다. 가가지고서는 돌뿌리한테 너는 괜찮니? 이렇게 물어봐 준 거죠. 아이는 그걸 보고 성장을 했습니다. 나중에 아이가 지나가다가 나무 의자에 딱 부딪혔는데 그 다음에 바로 의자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넌 안 아파? 괜찮아? 이렇게. 이게 감성지능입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하는 모든 훈련이 다 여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적 재능은 다스리는 겁니다. 다스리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과 그리고 기술이에요. 이게 바로 지적 재능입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이게 아주 잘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려라. 만물을 다스려라. 이걸 다스리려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우선은 알아야 되죠. 그 만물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걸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기 위해서 학문을 터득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술, 이걸 배워야 돼요. 나무를 어떻게 키워야 될지, 뭐 동물을 어떻게 길러야 되는지, 이게 다 기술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오늘날 우리 아이들이 공부 공부하는데 이 공부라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공부라는 것은 학문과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행위를 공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담한테 다 다스리라고 그랬더니 아담이 잘 다스리고 관리를 했죠.
이게 바로 아이큐 쪽이에요. 자, 이 내용을 보면 이제 우선은 아, 이 다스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다. 사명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걸 다스리려니까 잘 알아야 돼요. 제가 아이들에게 학습 지도를 할 때 요 이야기를 항상 해줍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서야. 잘 관리하기 위해서다. 모르면 관리를 못하는 거야. 동물을 모르는데 어떻게 동물을 관리할 수 있겠니? 어? 우리가 하늘을 모르면 어떻게 우주를 향해서 갈 수 있겠니? 우리가 집에 대해서 모르면 어떻게 집을 잘 지을 수가 있겠니? 그래서 다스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적인 능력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학문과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지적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여기 쭉 적어놨어요. 도전적, 뭐 친화적, 질문의 능력, 분석력, 이해력, 창의력, 현실성, 도전적, 협력성, 그리고 행복성. 네, 도전적인 게 반복되어 있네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거예요. 그냥 다스릴 수 있나요? 생각해야 되고, 그 특징을 연구해야 되고. 그래서 어, 아담과 하와는 바로 이런 부분들을 잘 가지고 에덴 동산을 다스린 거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제일 먼저 아담에게 준 과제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동물들을 데려다 주면서 이름을 지어줘봐라 한 거예요. 이름. 하나님이 명찰을 만들어 가지고 갖다 주시면서 야, 이거 갖다 붙여줘. 쟤한테 붙여주고 이러면 인간은 기계적인 거예요. 그런데 동물들을 데려다 놓으면서 이름 좀 지어줘 볼래? 여러분, 이름을 짓는다는 게 그냥 되는 거 아니잖아요, 이거. 그래서 질문도 해야 되고 분석도 해야 되고 이해도 해야 되고 창의력적 아이디어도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이거 훈련하기 위해서 우리 GTS 묵상을 하는 겁니다. GTS 묵상은 오 다시 칠 플러스 이의 구조가 있죠. 오가 바로 그림을 보고 분석력, 이해력, 기억력, 또 상상력 이런 것들을 키워주는 거예요. 이게 지적 능력을 키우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GTS 묵상, 이 GTS 묵상집은 이 세 가지의 재능을 잘 키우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아이큐 쪽, 이큐 쪽, 그 다음에 에스큐 쪽. 네. 그래서 이, 이 훈련이 잘 될 때 아이들이 균형 있게 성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학교 공부만 맡겨놓고 내버려 두면 아이들이 지적으로는 발전하는데 나머지가 안 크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나중에 공부 막 천재성을 가지고 공부했는데 공부는 잘했는데 나중에 인간관계 잘못해서 실족. 올바른 가치를 추구할 줄 몰라서 거룩성에 윤리적인 문제 때문에 타락해서 또 실족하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인간이 온전함을 위해서 교육받고 공부해야 될 내용이 아이큐, 이큐, 에스큐다. 아이큐는 지적재능, 학습과 기술 쪽. 이큐는 감성재능, 나의 감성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에스큐는 하나님과의 관계, 올바른 가치, 자기의 정체성을 바로 이해하는 것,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알고, 우리도 나는 아 이쪽은 강한데 아 이 부분이 난 약해. 그럼 이걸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그래서 그 분야의 훈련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아이큐, 이큐, 에스큐 전체적으로 살펴봤고, 이것이 처음에 잘 실현된 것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다. 하나님과의 관계 잘 되니까 에스큐 잘 되고 있고, 둘이 아담과 하와가 서로 서로 사랑의 질서 실현되고 그러니 이큐 잘 되고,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는데 잘 돼 있으니 아이큐 쪽이 제대로 이루어진 거죠. 이게 바로 온전한 삶입니다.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